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에이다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1,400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안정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죠. 지금은 5일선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언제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고, 비트코인이 다시 6천만원을 돌파를 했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올 수 있는 구간까지는 올라왔고, 여기서 다시 방향성이 결정이 된 구간인데 한번 조정이 나왔을 때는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지켜주면서 매물대들을 지켜줘야 되겠죠. 그래야 기술적인 단기 반등도 쉽게 나올 수가 있고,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더라도 5천만원을 유지를 해주면은 에이다 같은 경우 1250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상승의 기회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시세분출 이후의 하락, 그리고 여기서는 1200원이 이탈을 했지만 지금은 지켜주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전처럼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면은 이제 1500원, 2000원까지도 추가 상승이 가능하겠죠. 에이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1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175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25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